네, 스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월도스님과 함께하는 BTN 즉문즉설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번에는 오직 이 시간에만 들을 수 있는 즉문즉설의 백미인데요. 붓다로 가는 길, 월도스님께 미니 법문 청해보는 시간입니다. 짧지만 그 안에 깃든 깊은 가르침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그럼 스님께 직접 법문 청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이 끊임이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좀 하심하는 마음, 또 좀 존중하는 마음들이 필요하지 않겠나는 생각합니다. 잘못하면 이런 폐쇄되어진 자유롭게 활동하지 못하는 삶의 환경 속에서 다소 이기적이거나 남을 원망하는 마음이 커질 수도 있는 것이 요즘의 현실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일수록 오늘날 우리가 조금 대승적 사고를 해서 법화경 제20품에 나오는 상불경 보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는 생각합니다. 법화경의 그 20품에 나오는 상불경 보살이라고 하는 분은 말에서 이야기하듯이 항상 모든 사람들을 다 부처님을 공경하고 부처님을 존중하듯이 평생을 사신 분이 바로 상불경 보살입니다. 이 상불경 보살은 만나는 사람마다 그 귀하고 천함을 따지지 않고 오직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칭송을 하건대 당신은 부처님이 되실 분입니다라고 칭송을 했습니다. 모두에게 큰 사람이든 적은 사람이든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오직 모든 존재에게 그 내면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불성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 불성의 존재임을 자각시킬 수 있도록 그 소위 평생을 사셔가신 분이 바로 상불경 보살입니다. 그래서 그 상불경 보살에게 화가 난 사람에게도 항상 당신에게는 부처님이 계십니다. 당신은 훗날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얘기로 칭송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 우리가 흔히 보면 이렇게 그 부처가 될 만한 성품이 된 사람에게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 먼 훗날 부처가 꼭 되고 말 겁니다라고 하는 칭송을 했을 땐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화가 나가지고 <laughs> 지금 당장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도 거의 짐승 같은 부분의 삶의 환경 속에 빠져 있는 사람에게 그에게도 역시 화를 내지 마십시오. 당신에게는 훗날 부처가 될 수 있는 부처의 성품이 있습니다. 오직 부처가 되실 당신이니만큼 결코 당신은 가벼운 분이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화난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laughs> 아, 이 사람이 날 놀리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더 그에게 또 학대를 하거나 돌을 던지거나 매를 때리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불경보살은 매를 때리는 사람에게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당신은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훗날 꼭 부처가 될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빼놓지 않고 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세상에 보면 누구에겐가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그 선물을 받지 않으면 서운한 마음으로 걷어들이고 말지만 상불경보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나 나를 따라오는 사람에게나 나를 멸시하는 사람에게나 나를 욕하는 사람에게 가리지 않고 오직 부처의 성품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큰 선물을 일관하신 분이 상불경보살의 행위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코로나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 가지고 서로가 단절되어진 환경 속에서 이기적 부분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지만 상불경 보살 같은 마음으로 나누고 또한 칭송하고 또한 그 부처님의 언어를 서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기회를 고루 갖는다면 이 단절되어진 코로나의 어떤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조금은 따뜻한 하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지 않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전화 한 통 해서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 법담 나누시고 편안하게 잘 계시는지 또 한번 안부를 물어줄 수 있는 부분이 하심의 주인공들이 되신다면 이 부분을 통해서 오히려 더 가까운 도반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멀리 있었던 친척도 가까운 친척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야말로 지혜로운 삶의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코로나 위기를 통해서 모두가 고통받고 있는 이 순간 상불경 보살을 떠올려 보시고 상불경 보살과 같은 자비로운 마음에 또한 하심의 주인공들이 되셨으면 하는 생각으로 오늘 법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스님 말씀 감사합니다.